골로새서 1장 13절에서부터 23절까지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이유. 지난 시간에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에 대한 말씀을 공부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천국을 유업으로 삼고 이 땅에서 주님을 닮아가는 존재로 변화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주의 백성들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잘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잘해서입니다. 우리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 때문에 가능해진 것입니다. 우리는 늘 우리의 믿음의 근원과 신앙의 근본을 내가 행한 것에 두지 말고 예수님이 행하신 일에 두어야 합니다. 내가 행한 일은 언제든지 취소될 수 있고 내가 이룬 업적과 공로도 언제나 사라지거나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행하신 일은 무슨 일이 있어도 취소되지 않으며 예수님이 이루신 업적과 공로도 영원 불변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하게 될 내용은 예수님의 구주되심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구주가 되신다는 말씀은 보통 복음을 증거할 때 혹은 구원의 의미와 확신을 이야기할 때마다 많이 사용되어지는 용어 중 하나입니다. 복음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죄인된 우리들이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야 한다고 설명합니다. 구원이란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해야 되는 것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구주나 구세주라는 말 속에는 구원자와 주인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영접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요 주인으로 받아들이라는 의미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이유인데, 이를 풀이하자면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와 주인이 되시는 이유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구주라 믿습니다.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신앙 고백은 예수님이 나의 구주시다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모든 성도들의 신앙의 뿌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요 주인이시다에서 출발합니다. 이 고백, 이 신앙이, 이 믿음의 확신이 바로 불신자와 신자, 이 땅의 사람들과 하나님의 사람들을 구별짓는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인 것입니다. 이 진리를 소유하고 있느냐, 이 진리를 믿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과 신앙의 진위 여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 진리를 믿지 않는다면, 이러한 신앙적 고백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아무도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고 성도라고 불릴 수 없습니다. 골로새서 1장에서 사도 바울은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진리들을 강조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와 성도가 건강하고 성숙하게 자라나고 성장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하고 명심해야 할 진리들에 대해서 계속 반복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중에 예수님의 구주되심에 대한 가르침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진리와 가르침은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일평생 저와 여러분 역시 반드시 기억하고 명심해야 할 사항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첫 번째 이유는 예수님이 우리의 창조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본문 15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지난 시간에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로 삼아주시기 위해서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지 배웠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행하신 일이 우리를 구원케 할 수 있는 효력과 능력을 가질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시며 창조주이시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15절에 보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가르치고 있는데 이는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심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셨다는 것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기 이전부터 하나님과 예수님이 함께 존재하고 계셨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본문 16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여기서 보니까 만물이 예수님에게 창조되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즉 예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성부 하나님과 함께 창조 사역을 진행하셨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은 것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창조되었다고 나와 있는데, 이는 우리가 몸담고 있는 육적인 세상뿐 아니라 천국과 지옥, 또한 천사와 마귀들이 살아가는 영적 세계까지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창조되었다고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 주권들, 통치자들, 권세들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창조되었다고 나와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1차적으로 천사와 같은 영적인 세력들, 이 세상을 움직이는 일에 관여하는 영적인 존재들도 예수님의 창조 사역으로 인해서 만들어졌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한 발 더 나아가 이 땅에서 세워지는 권력자들, 지도자들도 결국 예수님에 의해서 세워지기도 하고 폐하여지기도 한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정리하자면 예수님이 곧 육적인 세계와 영적인 세계를 창조하신 창조자라는 것입니다. 동시에 육적인 세상과 영적인 세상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성삼위 하나님께서 창조 사역에 함께 동참하셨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이 중에서 성자 예수님의 창조 사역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데, 이는 그 당시 예수님을 하나님과 동등된 분으로 보지 않았던 이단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에도 이름난 모든 이단들의 가르침 속에는 예수님을 하나님과 동등된 분, 만물의 창조자라는 사실을 대부분 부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믿는데 예수님이 창조주라는 사실을 믿지 않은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같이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된 피조물이라고 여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성경적인 가르침이 아닙니다. 만약 예수님이 창조주가 아니라면 우리의 구원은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된 창조자이셔야만 우리의 죄 문제를 완벽하게 대속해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창조자 외에 우리의 죄 용서함과 구원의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존재는 없습니다. 예수님이 창조주가 아니라면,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 아니라면 그분이 이루신 대속의 사역은 완벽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시대마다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과 창조주 되심을 부인하는 세력들이 항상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가르침을 주의해야 하고 바른 성경의 가르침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천사나 천사보다 나은 존재가 아닙니다. 그분은 창조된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곧 하나님과 동등된 창조주이십니다. 창조자이신 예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지으셨습니다. 지음을 받은 존재는 그를 만든 자에게 속해 있습니다. 만든 사람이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온 세상을 창조하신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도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의 주인이 되시는 것입니다. 본문 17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만물보다 먼저 계셨다는 말씀은 예수님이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존재하셨다는 것입니다. 만물이 그 안에서 함께 선다는 말씀은 모든 만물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창조되었고 예수님 안에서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지으신 예수님 안에 있을 때에만 우리의 인생이 완성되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존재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 안에서만 우리가 참된 안식과 평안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요 주인이 되실 수 있는 이유, 그 첫 번째 근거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라는 사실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두 번째 이유는 예수님이 우리의 구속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본문 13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셨다는 것은 우리가 죄에 노예된 상태, 사단과 마귀의 지배 아래 살았던 상태에 있었다가 그곳에서 우리를 예수님이 건지셨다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사 천국을 유업으로 주시고 구원받은 성도들의 삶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신다는 말씀입니다. 이어지는 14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 아들 안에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이 말씀은 지난 시간에도 배웠듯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사건, 그분의 생명을 내어주신 그 사건이 바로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기 위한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예수님께서 죄의 노예요, 죄의 형벌을 받아 영원히 저주받아야 하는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그분의 생명을 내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14절에서 속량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은 다른 말로 구속 혹은 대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속량이나 구속, 대속이라는 말은 나를 대신해서 다른 누군가가 대가를 지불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불해야 할 대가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에 대한 형벌입니다. 우리는 모두 육적인 사망과 영적인 사망을 죄의 대가로 치러야 합니다. 육적인 사망은 육신의 죽음이요, 영적인 사망은 우리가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치러야 할 대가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대가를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서 치루어 주신 것입니다. 내가 치러야 할 죄의 대가를 예수님이 대신 치르셨다. 이것이 바로 속량이고 대속인 것입니다. 속량과 대속을 보다 쉬운 말로 표현하자면 예수님이 우리를 값주고 사신 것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죄에 노예된 상태에 있는데 예수님이 그분의 생명이라는 값을 주고 우리를 죄에 노예된 상태에서 자유케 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값주고 샀으니 우리는 누구의 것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속자요 대속자이시다. 예수님이 우리를 속량하셨다. 이 말씀은 결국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그분의 생명 바쳐 구원해 주셨습니다. 죄에 노예된 상태에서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받아야 하는 그러한 상태에서 우리를 건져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요 주인이 되시는 이유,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대속해 주셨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세 번째 이유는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주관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본문 13절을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여기서 보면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고 나와 있는데 1차적으로 이 말씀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천국을 기업으로 주신다는 말씀이고, 보다 넓게 보면 우리가 예수님의 다스리심 속에 있는 사람들이 되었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의 나라는 천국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의 통치와 다스리심이 미치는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요, 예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스도인들이 있는 모든 곳이 바로 하나님과 예수님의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과 자녀들의 삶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혼자만 그 일을 감당하지 않으시고 예수님과 함께 그 일을 감당하십니다. 본문 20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이 말씀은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심으로 하나님과 화목한 자로 거듭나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한 발 더 나아가 하나님과 화목한 자로서 이 세상에서 화목과 화평을 이루는 존재들로 만들어 주신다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셔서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땅에서 빛과 소금된 존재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21절과 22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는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이 말씀은 구원과 더불어 성화에 대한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존재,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룩하고 흠이 없는 존재로 세워주실 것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과 삶이 우리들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손에 붙잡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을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합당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인생의 여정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는 성화된 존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예수님이 우리들의 삶을 섭리하시고 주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들의 삶을 주관하여 주십니다. 또한 성령님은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그분의 뜻을 우리에게 계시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에 우리 자신을 순복시킬 줄 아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의 원리에 따라 믿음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이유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이유는 예수님이 우리의 창조자요, 우리의 구속자며 우리 인생의 주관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지으시고 창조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요 주인이십니다. 우리를 죄의 심판과 형벌로부터 건져내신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요 주인이 되십니다. 또한 여기서 제일 중요한 진리와 가르침을 추가하자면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그분의 피와 생명의 값으로 산 주의 백성들의 인생을 붙잡고 있고 주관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본문 17절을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이 만물을 붙들고 계시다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만물을 붙드시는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붙드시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어지는 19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겨우겨우 붙드시는 것이 아니라 넉넉하고 풍성하게 붙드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과 예수님의 간섭하심과 섭리하심, 그리고 붙드심의 은혜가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넉넉하다는 것입니다. 현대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가진 잘못된 사상 중 하나가 하나님을 우리의 인생과 너무 상관없는 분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요 구원자이심을 믿지만 우리들의 인생은 우리에게 달려있다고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에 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구주이시지만 우리들의 인생은 결국 내게 속한 것이다, 이렇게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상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적 가르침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후에 그대로 두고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삶 속에 직접 찾아오셔서 우리들의 인생을 간섭하시고 돌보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방임자가 아닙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스스로 알아서 크라고 하시지 않으십니다. 날마다 우리들의 삶을 붙드시고 책임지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조력자도 아니십니다. 우리가 열심히 해야만 우리를 돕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잘하는지 보고 잘하면 잘 도와주고 못하면 안 도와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과 인생을 붙드시고 책임지시고 섭리하시는 주관자이십니다. 이사야서 43장 1절에 보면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예수님은 오늘날 동일하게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지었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불렀나니 너희는 내 것이니라. 너희 삶을 내가 붙들리라. 나의 창조자, 나의 구속자, 나의 삶의 주관자 되시는 예수님, 그분은 저와 여러분의 유일한 구원자요 주인이 되십니다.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여러 가지 고난과 위기가 있지만 이 약속, 이 선언을 붙잡음으로 감사함과 기쁨으로 우리들에게 주어진 인생을 믿음으로 살아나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